안녕하세요, 송원입니다. 또 이렇게 장맛비는 쏟아지는데 밭에 와서 이렇게 고추도 둘러보고 이렇게 벌겋게 익었어요. 그래서 고추 따야 되는데, 아주 이거 뭐 노래할래, 이거 뭐 직장 다닐래, 이거 뭐 농사질래, 아주 송원이가 아주 죽을 지경입니다. 이게 뭐 한 300평 정도 됐는데 파도 잘 됐죠? 파 한번 보세요. 일부 막 뽑고 송원이가 농사진 대파. 뭐 깻잎, 고추. 그래 아침에 와서 파 좀 꽂고 이렇게 또 애기파도 또 다시 심었어요. 뽑아내고 콩도 좀 따고. 고추. 와, 많이 달렸어요. 요것은 청양고추. 그 옆에 이게 땅콩이랍니다. 이 청양고추도 막 엄청 컸네요. 요거. 막 주렁주렁. 제 키가 175 가까이 되는데, 제 키보다 훨씬 커요. 지금 한 2m 가까이 크는가 봐. 이게 뭐 어떻게 뭐 아주 그 사이로 빼짓고 다니느라고 막 봐요. 제 키보다 막 50cm 더 큰 것 같아요. 자, 여기는 또 이제 쪽파라고 하나? 뭐 그런 거 등등. 그러고 제가 파프리카를 5개 갖다 심었는데 다 달렸어요. 이 빨간 게 제일 비싸더라고요, 이거. 파프리카. 여기도 달렸고, 이렇게 파랗게 달려가지고 이렇게 익더라고요. 빨갛게 이렇게. 아니, 안 달릴 줄 알았는데 많이 달렸네. 파프리카, 고추. 전경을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뽑아내고 다시 심고 막 그러는데, 이게 뭐 채소 종류는 지금 다 갉아먹어 가지고 하우스 아니라 농약을 안 하니까 아주 작품이 좀 그렇습니다. <laughs> 파는 농사가 잘 됐어요. 파는 일단. 여기 청양고추 이쪽에서 보면은, 이상 송원이었습니다.